안녕하세요. 달콩이네 다락방입니다. 오월 팔일 어버이날입니다. 음, 뭐 저 역시도 부모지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평범하고 좋은 부모들을 위해서 오늘 제가 뮤직비디오를 제작할까 하는데요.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도 이제 부모님들이 많이 계실 텐데 제가 그분들과 제가 아는 모든 부모님들을 위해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저희 강아지가 지금 콩이 하나였는데요. 두 마리가 됐어요. 아, 얘는 지금 여기 잘 구별이 안 되시지만 여기 얘, 얘가 지금 새로운 강아지고요. 이름은 연이라고 합니다. 인연할 때 연이거든요. 야! 이 자식들 진짜. 우리 연이가 저희 집에 임보라고 하는데 임시보호 상태여서 지금 일주일이 약간 지났습니다. 임보하고 있는 기간이요. 근데 아직 얘는 둘이 적응이 안 돼서 좀, 좀 티격태격 하네요. 우리 연이에 대한 자세한 영상은 또 다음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제 뮤직비디오 시작하겠습니다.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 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가라니시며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시네. 아, 고마워라 스승의 은혜. 아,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 너 지금 콧방귀 낀 거니? 연이. 뮤직비디오 제작을 마치고 저는 지금 출근을 하는 길입니다. 저희가 이제 어릴 때 부르던 그 스타일대로 노래를 섞어서 불러드렸는데요. 뭐 곧 또 스승의 날이기도 하니까요. 노래 한 곡으로 이제 스승님들까지 축하하는 그런 뮤직비디오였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부모는 위대하겠죠?
전 가끔 그런 의문이 들 때가 있어요. 뉴스에서 이제 워낙 험악한 뉴스들이 많다 보니까 뭐 자식을 버린다던가 뭐 죽인다던가 이런 부모들도 많고, 이런 뉴스를 접하면 정말 과연 우리가 상식적으로 학습한 대로 부모란 존재는 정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존재들이 맞을까, 이런 의문이 들 때가 있지만 일부 그런 사람들을 제외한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모두 훌륭하시죠. 저도 나이를 먹고 이제 아이들이 다 자라다 보니까 저는 과연 어떤 부모였을까, 지금은 어떤 부모인가, 이런 이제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 번씩 던져볼 때가 있, 있어요. 아이들 입장에서는 만족스럽지 않을 수도 있지만 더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려고 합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음, 일반적인 부모님들 어버이날 축하합니다.